오늘은 약속하신 성령이라는 제목이지만 부제는 성령을 기다리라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가 또 성령 강림주일을 준비하는 주간이기 때문에 잠시 성령에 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경을 보면은 어, 성령을 기다리라 그런 말씀이 계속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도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서 머물라 하시니라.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됩니다. 성령을 받기를 사모하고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도 같은 말씀이죠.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기다리는 자에게 성령의 세례가 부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을 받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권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 가운데 말이에요. 아주 그 유능한 친구가 있다 얼마나 좋겠어요? 그 친구로 인해서 우리도 더 활기찰 수 있겠죠. 어, 좀 의지가 되는 그런 능력 있는 어떤 분이 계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참 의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계시다면 이 세상이 그 누구보다 지혜롭고 누구보다 더 확실하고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보호자 되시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성령이 오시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어떤 권능을 주실까요? 죄를 이길 능력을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세상 사람은 아무리 죄를 이겨보려고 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길 어떤 방도가 없어요. 방도가. 그러나 우리는 죄를 이기며 예, 능력으로 선하게 살 수 있는 우리 인도자가 계시죠. 누구시죠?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누구를 따라 살면? 성령을 따라 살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고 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누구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으면 예, 육체에 지지 아니하고 영적으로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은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구약의 사람들과 신약의 사람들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문제죠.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이 그들 속에 아직 계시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영은 필요에 따라서 구약 성도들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통해서 일을 하셨죠. 그런데 구약 성경을 쭉 보면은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상하게 계속 하나님을 떠나요. 죄를 짓고 떠나고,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도 계속 떠나는 거예요. 아니, 그만큼 홍해도 가르고 구름기둥 불기둥도 보고 하늘의 만나도 보고 아, 전쟁에서 수많은 사람을 한꺼번에 무너뜨린 이런 기적을 보면은요, 이제는 믿을만도 하잖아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을 떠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에게는 아직 성령이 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약시대에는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그러니까 율법이 구약 성경에는 자기들 밖에 있었어요. 이렇게 기록, 여기에 기록되어 있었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내가 지키려고 해도 지켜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안에는, 안에 누가 오셨어요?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법을 어디다 새겼다고? 우리 마음에 새겨버렸어요. 이 안에서 하나님의 법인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예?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너무 괴롭다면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여러분 안에 누가 계셔서? 성령이 계셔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 괴롭습니다. 만약에 괴롭지 않다? 조금 문제 있습니다. 괴롭지 않다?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괴롭지 않다? 문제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거든요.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계시거든요. 거기서 역사를 하시거든요. 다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거 진짜 놀라운 은혜죠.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죄를 이길 힘을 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 전파의 능력도 주시죠. 성령을 받으면 그렇게 소극적인 사람이 권능을 받고 복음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베드로가 어땠어요? 예수님 잡혀갈 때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간 사람인데 오순절 성령을 받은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전하잖아요. 너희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어떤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할 수, 증언하지 않을 수 없다 하면서 막 담대하잖아요. 별로 안 좋으신가 봐요. 어? 우리도 이런 담대함 있기를 바랍니다. 예? 성령은 우리 안에서 이런 역사를 하셔. 성령이, 성령이 충만하면. 아멘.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빌립을 이끌어 가시기도 하잖아요. 예? 예. 아, 로마서를 했네요. 사도행전인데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빌립을 쫙 이끌어 가시잖아요. 예. 또 성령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우리로 구원의, 구원의 확신을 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누구의 자녀인 것을 누가 증거하신다고요? 성령이 증거하신다고요. 예? 우리가 연약해 빠졌어요. 그래도 성령은 말씀하셔요. 너는 너는 나의 자녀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이대로 살 존재가 아니야. 어? 일어서, 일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죠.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도 보면은 참으로 이 에, 네, 오 절 한번 볼까요? 오 절. 예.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의 보증이 누구라고요? 성령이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시다. 아멘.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도 성령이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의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이 우리로 생각나게 하셔요. 아멘. 성령 의지하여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 의지하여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빛이 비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기도도 도와주십니다. 성령이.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의 생각을 살피신 이가 어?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친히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하셔서 성령과 더불어 기도할 때 우리는 더 하나님의 귀한 뜻 가운데 기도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령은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분입니까? 성령은 우리에게 죄를 이기게 하고, 성령은 복음 전파의 능력도 주고, 구원의 확신도 주고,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기도도 도와주시고, 그러므로 성령은 우리에게 굉장히 귀하고 아름답고 능력 있는 분입니다. 그럼 이런 성령은 어떻게 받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 받는다는 겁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의 선물을 이미 받은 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진행될까? 저도 몇 군데 교회를 다녀봤거든요. 우리 교회는요, 그래도 굉장히 정말로 좋은 교회예요.
얼마나 이렇게 정말로 이 영적인 분위기가 있고 쉽게 근접 못해요. 근데 예, 다른 교회를 하는 건데 다른 교회 가보면 좀 그래요. 근데 우리 교회는 그랬잖아요. 제가 그래서 야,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어, 참 어, 이렇게 은혜롭고 좀 평안하고 이럴까 생각해봤어요. 보니까 우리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라. 예? 성령 역사해서 막 기도하고 방언이 터지고, 예? 그런 큰 은혜 가운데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지. 예? 성령이 역사하고 계신데 어떻게 역사해요? 그렇죠? 믿음으로 승리하니까. 예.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우리 교회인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또 한 가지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할렐루야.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할렐루야. 주의 백성이 성령이 이미 내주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다 성령 충만한 것은 아니죠. 여러분 다 성령 충만합니까? 날마다 성령 충만합니까? 그것은 아니잖아요. 우리는 날마다 늘 성령 충만한 것도 아니고 또 우리 모두가 다 성령을 받았어도 성령 충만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성령 충만을 받으라라는 거예요. 따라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의 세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은혜 가운데 처음 받는 것이지만은 성령의 충만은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반복적으로 주시는 은혜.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받았어도 또 하나님 안에서 성령 충만 받으면 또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이죠. 또 성령 충만한 것이죠. 또 우리가 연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또 하나님의 은혜 주시면 또 충만한 거예요. 성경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사 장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 예, 그 대제사장 무리들이 말입니다. 사도들을 잡아가고 막 예수 믿는 자들 핍박하니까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막 기도했다는 거죠. 하나님, 저들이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어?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모여서 막 성도들이 기도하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근데 막 땅이 진동하고, 아멘. 그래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에 성령 체험 안 한 거 아니에요. 그들 이미 성령 체험했었어요. 아멘. 근데 그들이 모여서 기도하니까 또 성령의 충만을 받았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졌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오순절 아니 뭡니까? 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 일으켜 세운, 예? 그 일을 가지고 증거를 하잖아요. 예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성령 충만하여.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에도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도 똑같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예. 엘루마라는 사람 있죠. 그 사람에게 예, 아주 바울이 바울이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이 아나니아의 집에서 성령 충만 받아 성령 은혜를 받았잖아요 이미. 그런데도 또 성령 충만해서 아주 그냥 복음을 전하는 길을 막는 자에게 아주 강력하게 악한 자라고 하면서 그들을 대적하면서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에 지금 저희들과 같이 살고 있는 신앙의 많은 선배들도 똑같은 경험을 한 내용을 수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언제 예, 그 보편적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목회자니까 항상 목회자 <laughs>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목회자들 이렇게 언제 예수님 만났냐 하면 다 이렇게 중고등부 수련회 때 만났더라고. <laughs> 그때 당시는 수련회 전성시대였기 때문에 그런지 그때 다 주님을 만났어요. 예. 그리고 나서 그들이 그걸로 끝났습니까? 또 지나고 나면 또 은혜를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은 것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 이야기를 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받은 것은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적인 은혜를 때를 따라서 부어주시면 성령 충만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으로 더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아까 앞에서 말하는 죄, 죄를 이기는 거, 또 뭐예요? 우리의 진리길로 인도받는 것, 뭡니까? 또 복음 전파의 능력, 구원의 확신, 이런 것이 다시 성령 충만 받으면 다시 우리에게 생기는 거예요. 아멘? 또 더 풍성하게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의 생명만 주시는 게 아니라 더 풍성하게 하러 오셨다 그랬잖아요. 성령도 오시면 우리로 이전에 우리가 은혜 받았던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고 누릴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하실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하면. 할렐루야. 이런 성령의 충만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령의 충만은 어떻게 받습니까? 성령의 충만은 구할 때 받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령의 충만은 구할 때 받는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저기 보면 지금 누구에게 말하냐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죠. 예? 지금 예수 믿는 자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 자들은 이미 누가 와 있어요? 성령이 안에 계시죠. 아멘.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녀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으니 주 앞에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 어떤 현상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에베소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할렐루야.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이 뭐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네, 그런데 오 장 십구 절은 뭐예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아멘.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렇게 나왔습니다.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현상 두 가지는 찬송이 막 흘러나오네. 찬송이. 두 번째는 감사가 막 흘러나오네. 감사가. 예, 여러분 찬양이 넘치십니까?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 감사가 넘칩니까? 예, 예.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예? 그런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찬양과 감사가 그렇게 넘쳐나지 않고 메말랐다면은 우리 아직 성령 충만 더 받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사역을 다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아까 이십구 절에 너희는 성령을 기다리라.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한 주간 우리 성령 충만을 위해서 이 성령 강림절을 앞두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이번 한 주간의 기간 동안에 어, 여러분들이 어, 한 시간 기도에 동참하면 좋겠어요. 새벽에 한 시간 기도. 예. 한 시간 기도에 동참하면 좋겠어요. 이게 아멘이 없어요? 우리 아멘이 없어요? 성령 충만 별로 안 받고 싶으신가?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막 뒤에다가 이름 이름 한 시간 기도할 사람 이름 적으니까 그냥 너무 맨날 이름 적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름 안 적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시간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말이에요. 이번 한 주간 새벽 기도 때 나왔으면 한 시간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음악 소리가 한 시간 십오 분인데 예, 한 시간 기도에 동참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성령을 기다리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회복을 주시라고. 아멘. 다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라고. 이전보다 더 큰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두 번째로는 예, 우리 리더들이 성령 충만해야 돼요. 교회 중직자들이 성령 충만해야 돼요. 아멘. 우리 교회 앞에 리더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한 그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끄는 자들이 성령 충만해야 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주님 세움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